지난 9일 홍콩 시내 중심가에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이날은 홍콩에서 송환법 개정 반대 시위가 일어난 지 1년째 되는 날입니다.
We're fighting for our freedom in Hong Kong. We're fighting against police brutality, how they're treating the people of Hong Kong right now. That's the reason why we're still standing out here. We're still protesting.
지난 1년간 일어났던 크고 작은 시위는 1,000회에 달합니다. 그 사이 9천여 명의 시민들이 체포됐고 이 중 1,700명 이상이 기소됐습니다. 최루액이 담긴 스프레이를 시민의 얼굴에 직접 뿌릴 만큼 경찰의 대응은 강경했습니다. 1년 전 홍콩 시민들은 송환법 개정에 반대하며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100만 명으로 시작된 시위 인파는 일주일 만에 2배로 늘었습니다. 송환법이 개정되면 홍콩 출신의 범죄인을 중국에도 인도할 수 있게 됩니다. 홍콩 시민들은 자유가 위축될 가능성을 크게 우려했습니다.
使用武器去阻止呢啲暴徒去衝擊我哋嘅防線。我喺度亦都想嚴厲譴責呢啲暴徒不負責任嘅行為。
중국 정부의 지지를 업은 홍콩 당국은 시민들의 행진을 조직적인 폭동으로 규정하고 시민들에게 직접적이고 물리적인 폭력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홍콩 시민들은 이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홍콩 당국은 시위가 시작된 지 88회 만에 송환법 개정을 공식 철회했습니다.
The government will formally withdraw the bill in order to fully allay public concerns.
송환법은 철회되었지만 시위는 계속됐습니다. 시민들은 홍콩의 진정한 자유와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5가지의 선결 조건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송환법 반대 시위 1주년이었던 지난 9일, 홍콩의 거리는 의외로 한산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정부의 국가보안법 제정 방침이 시위에 적잖은 영향을 주었다고 말합니다.
경찰들이 약 100명, 200명 정도는 배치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시민들이 거의 잘 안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시위는 아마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咁同埋某程度上，我覺得有啲人好似已經有認命啊。
대학생 라이언 씨는 작년 10월 불법 집회 참가와 경찰 모욕죄로 체포되기 전까지 시위대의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시위 현장을 완전히 떠났다고 합니다.
自從我被捕之後，就可能即係完全係失去咗個動力咁樣咯。即係我呢啲咁輕嘅罪名，都已經俾幾個差佬圍住嚟，即係一巴巴咁冚，同埋踢我咁樣，已經係一個好似童話故事咁樣嘅情況咯。而家即係香港而家又推國安法咁樣，你而家係落街相見都係問題咯。如果將來。
지난달 28일 전국인민대표회의. 이날 중국 정부는 압도적인 찬성으로 홍콩 국가보안법을 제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针对的是极少数严重危害国家安全的行为，不影响香港的高度自治，不影响香港居民的权利和自由，也不影响外国投资者在香港的正当的权益。
그러나 홍콩 시민사회는 이 법이 결국 홍콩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압살하고 말 것이라고 말합니다.
In the previous day, only progressive wing in Hong Kong or activists took to the street regularly with civil disobedience or etc. might be targeted. But now, even barrister or human rights lawyer are also targeted by Beijing, just like what happened in mainland China.
국가보안법이 제정되면 홍콩의 시민들은 이제 중국 정부의 직접적인 통제 대상이 됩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
After 12 months, people are still standing up in this place to really show the government and show the rest of the world that we are still fighting for our human rights, we are still fighting for our freedom, we are still fighting for our democracy.
오는 7월 1일 홍콩 주권 반환 33주년 기념일에는 대규모 시위가 예정돼 있습니다. 맞설 것인가 물러설 것인가, 홍콩은 지금 기로에 섰습니다.